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권오춘입니다. 어, 너무너무 반갑고 고맙고요. 어, 제가 우리 최철 원장님 이십일 세기 병원 가갖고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위암 걸릴 확률이 높대요. 예, 그래서 아, 이쪽은 원래 제가 워낙이 위쪽으로 장상피 화생이라고 이 위내시경 하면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뭐가, 어, 그 장상피 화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만큼 또 위암 걸릴 확률이 높다고 그전부터 했는데 유전자 검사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꼭 위내시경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야, 역시 유전자 검시, 검사도 한 번쯤은 꼭 해보셔야겠구나. 어, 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다행히 치매에 걸릴 확률은 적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도 열심히 저는 지금 우리, 어, 기억력 플러스 닥터 열심히 우리 집사람하고 열심히 먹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씩. 왜냐하면은 진짜 걸리지 말아야 할 게 지금 치매잖아요. 그리고 이미 우리나라가 백만 명이 넘어가고 있대요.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이. 그러면 열 명당 한 명이 지금 치매꼴이거든요. 이제 갈수록 더 올라갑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최철 원장님께서 또 이런 멋진, 어, 말 그대로 생약 아닙니까? 생약. 예, 화학성분이 일도 없습니다. 그런 것을 먹으면서 우리가, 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거거든요. 치매는 한번 걸리면, 죄송합니다. 번데기 앞에서 좀 덥습니다. <laughs> 치매는 걸리면 답이 없거든요. 다만 늦추는 것을 속도를, 진행 속도를 늦추는 거지. 그래서 예방만이 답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치매는 우리 개인의 가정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치매 걸리면 그 가정이 완전히 풍비박산 납니다. 어, 물론 그렇지 않은 집도 있지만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국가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다. 그래서 우리 리더들이, 어, 경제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국가적인, 어, 이 치매 쪽도 여러분 관심 많이 가져주십사 부탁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이 안에서 멋진 분들과 아름다운, 어, 교제 많이 나누시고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